기존 레이저 토닝 치료에 효과가 없던 분들, 기미 치료를 받고 더 진해지신 분들, 기미 치료를 받고 너무 빨리 재발하신 분들의 경우에는 인모드 포마를 고려해 보셔야 합니다. 안녕하세요, 피부일타 민원장입니다. 오늘 주제는 오랜만에 인모드인데요. 인모드는 미니 FX 모드하고 포마 모드 이렇게 두 가지가 있는데요. 오늘은 최초로 인모드 포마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FX 모드는 많은 분들이 아시다시피 얼굴 지방 제거에 특화된 시술인데요. 이미 너무 유명하고 효과가 검증된 시술입니다. 그런데 사실 인모드 포마는 조금 애매했었는데요.
인모드 포마만 받길 원하시는 분들도 굉장히 많던데요?
맞아요. 그런데 사실 제가 이전 영상에서 설명드린 것처럼 인모드 포마 같은 bipolar 고주파의 특성상 에너지가 깊이까지 전달되지 못해서 얼굴이 올라가는 리프팅 효과는 거의 없고 탄력 효과도 다른 고주파 장비에 비해서 상대적으로 많이 떨어지는 게 사실입니다. 그리고 쿨링 기능도 없다 보니 마음 놓고 출력을 올릴 수도 없습니다. 저처럼 확실한 시술 결과를 내는 것을 선호하는 입장에서는 권유해드리기가 사실 조금 힘들었는데요. 그러다 보니 포마 단독 시술은 거의 권하지 않았습니다. 콜라겐을 만들어서 탄력과 잔주름을 개선해주는 목적으로는 강력한 쿨링이 되고 충분한 깊이까지 에너지 전달이 가능한 흄페이스, 올리지오 이런 시술들을 적극 권장드렸었는데요. 그런데 이렇게 인모드 포마에 대해 회의적이었던 제가 최근 적극적으로 시술하며 효과를 보는 피부 질환이 있습니다. 바로 기미인데요. 기미가 있는 분들은 임상적으로 색소만 있는 것이 아니고 탄력이 떨어져 있고 피부가 건조한 것이 동반된 경우가 굉장히 많은데요. 이건 기미가 색소만의 문제가 아니고 오랜 기간 동안 햇빛을 봐서 진피의 변성이 있고 표피와 진피의 경계부가 무너져 있는 상태이기 때문인데요. 그래서 진피를 건강하게 만들어서 표피와 진피의 경계부를 되살려주고 나이가 들어가는 섬유아세포들을 회복시켜주는 고주파 치료들이 기미에 효과가 있다는 것이 여러 논문을 통해서 검증이 되어 있습니다.
어? 지난 영상에서 레이저 토닝이 기미 치료의 기본이라고 하셨잖아요. 모든 기미 환자들이 레이저 토닝과 고주파 치료를 병행해야만 하나요?
절대 그렇진 않고요. 레이저 토닝은 주로 색소 세포를 제거하는 것에 영향을 주고 고주파 시술은 진피 환경 개선이 목적이기 때문에 필요한 경우에 추가적으로 받으시는 겁니다.
그러면 기미에는 어떤 경우에 인모드 포마 같은 고주파 시술이 필요한가요?
기존 레이저 토닝 치료에 효과가 없던 분들, 기미 치료를 받고 더 진해지신 분들, 기미 치료를 받고 너무 빨리 재발하신 분들의 경우에는 인모드 포마를 고려해 보셔야 합니다. 이런 경우에도 이런 고주파 시술만 받으시면 안 되고요. 반드시 레이저 토닝을 함께 받으셔야 부작용이 생기지 않고 기미가 재발을 하지 않습니다.
레이저 토닝만 받은 경우와 레이저 토닝과 고주파 시술을 같이 받았을 때를 비교한 연구가 있는데요. 초반엔 두 그룹에서 기미가 좋아지는 속도가 비슷하지만 시간이 지날수록 고주파와 레이저 시술을 같이 받은 그룹의 결과가 훨씬 좋았습니다.
고주파 시술이 여러 가지인데 그럼 인모드 포마를 권장하시는 이유는 뭐예요?
다양한 고주파 시술들이 기미에 도움이 되지만 제가 그 중에서 인모드 포마를 권장하는 것은 몇 가지 이유가 있는데요. 첫 번째로 통증이 별로 없습니다. 1년에 한두 번 받아서 되는 것이 아니다 보니 통증이 심한 치료는 권장드리기 어려운데요. 인모드 포마는 마취 연고가 필요 없을 정도라서 자주 받기에도 부담이 없습니다. 두 번째는 출력이 약한 거예요. 여러 고주파 시술들이 있지만 출력이 너무 강한 경우엔 오히려 기미가 진해질 수 있는데요. 출력이 약한 인모드 포마는 기미가 진해질 염려가 거의 없습니다. 출력이 약한 것이 이렇게 장점이 되기도 하네요. 세 번째로는 물리적인 자극이 없는 거예요. 바늘이 나오는 미세침 고주파 시술 같은 경우에는 아주 간혹 바늘 자체의 물리적인 자극 때문에 기미가 자극돼서 더 진해질 수 있는 단점이 있는데요. 인모드 포마는 바늘이 나오지 않기 때문에 기미를 악화시킬 가능성이 매우 적습니다. 그렇다고 미세침 고주파가 기미에 안 좋은 것은 아니고 쓰임이 조금 다른데요. 다음에 다시 정리해드리겠습니다. 네 번째로는 소모품이 없어서 다른 탄력 치료에 비해 비용이 저렴한 편입니다. 사실 기미 치료의 특성상 한 번으로 큰 효과를 볼 수 없고 레이저 토닝도 병행해서 치료 받으셔야 하기 때문에 비용을 무시할 수 없는데요. 인모드는 소모품의 비용이 없기 때문에 레이저 토닝과 함께 해드리기가 의사 입장에서도 받으시는 분들 입장에서도 부담이 적은 편입니다. 이러한 이유 때문에 인모드 포마는 꾸준히 받기 좋은 치료이고 기미가 있는 분들이 안전하게 꾸준히 받으면서 기미와 탄력이 동시에 개선될 수 있는 좋은 시술입니다. 기미 치료는 늘 말씀드리지만 치료가 쉽지 않습니다. 주변에 좋은 피부과 전문의 원장님께 잘 치료받으시길 기원합니다. 넘치는 정보의 홍수 속에서 정확한 정보만을 전달드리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